네.
홍팀장이 간다! 여기 철원 자등리 마을에 제가 나왔는데요. 지금 주위 환경이 너무 지금 예쁘고 공기도 맑고 너무 좋거든요. 근데 저를 이곳에서 보자고 하셨는데 왜 보자고 했는지 저 너무 궁금하거든요. 여기 철원군지에 저희 부장님을 모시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부장님 나와주세요. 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대한노인회 철원군지회 경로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부장님, 저 여기서 왜 보자고 하신 거예요?
네. 어. 아, 네. 여기는 자등리에 있는 스튜디오예요. 네.
아.
우리 어머님들이 요즘에 언택트 문화꾸러미라는 프로그램 하시는데 그중에 인생사진 촬영이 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오늘 이 스튜디오로 팀장님을 오시라고 했습니다.
아. 네네. 예. 아, 그러셨구나.
네.
지금 여기 스튜디오가 겉에서 봐도 너무 예쁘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머니들이 사진 촬영도 하시고 이제 그걸 하시는 거네요?
네. 네. 네네네. 아, 네.
아, 그러면 저희가 들어가서 어머니들 그 모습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한번 같이 가보시죠.
아, 그럼 들어가도 돼요?
네. 네, 이쪽입니다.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어머님들을 만나러 지금 들어갑니다.
네.
네. 너무 예쁘죠?
아, 좋은 시간 되겠습니다.
풍경도 좋고요.
네.
너무 이쁜 공간이었었어요.
네.
봄하고 딱 어울리는 그런 공간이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너무 이쁜데요?
예쁘죠?
오, 사진도 있고.
네. 아,
아, 와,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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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해놓고 또 이제 의상도 여기서 갈아입을 수 있고, 네네.
아, 여기가 의상실이고요. 아, 네네.
어머님들 화장도 해드리고 옷도 갈아입으시고 이렇게 교복 입고 옛날 책가방 들고 이렇게 예쁜 사진도 있고 또 이제 드레스도 입어보시고 아버님하고 또 이렇게 부부지간에 드레스 사진 턱시도 입으시고 네, 이런
아, 네네. 네, 예. 아, 너무 귀엽다. 예. 아, 예. 아, 이렇게. 예, 예. 아, 예, 예. 아, 추억이겠다, 진짜. 그 안에 있는 사진들도 저희가 좀 들여다봤어요.
네.
어머님들 사진과, 예, 가시니까 화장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결혼식 할 때 드레스 입었어요?
네.
못 입어봤지 그때.
못 입었어.
그걸 쪽돌이 쓰고 했는데.
오늘은 진짜 한복 입고.
쪽돌이.
드레스 입혀준다니까.
얼마나 변신되실지, 예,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쵸?
궁금합니다.
저도 기회가 돼요.
이쁘게 해줘야 되겠네.
근데 내가 나이에 비해서 많이 늙었어요?
아니, 주름이 없어.
주름이 없어.
주름이 없네.
화장도 엄청 신경 써서 예, 예쁘게 해주셨어요.
눈화장도 해보고 시원해.
네.
뒤에 이제 어머님들은 드레스를 고르고 계셨었거든요. 근데 네, 너무 예뻐서 뭘 골라야 될지 예, 한참을 고민하시더라고요. 이것도 예쁘고 저것도 예쁘고. 네.
아니야, 요거는 많이 요거는 요렇게 돼 있잖아. 그래서 조금 이따 가려졌다 이거요.
예쁜 모습으로 어떤 드레스를 입고 변신하실지 네, 기대가 돼요.
어때요, 어머니? 메이크업 하니까 어때?
기분이 짝 짜지지 뭐. 생전 이런 거 생전 해봤나?
이뻐진 것 같아?
예.
다행이네, 이뻐졌다고 하니까.
생전 이런 거 안 해봤는데.
표정은 아주 기대 만땅입니다.
경로당 프로그램을 새로운 거를 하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페이스북에 찾아보니까 저희 철원군에도 스튜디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검색을 해서 찾아왔어요. 여기 스튜디오에. 이렇게 사진 찍는 기회는 많이 없으시니까 한번 촬영 기회도 드리고 액자 하나씩 또 이렇게 만들어서 드리면 너무너무 행복해 하시고 자녀분들한테 자랑하시고 친구분들한테 자랑하시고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 프로그램 하기를 잘했다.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laughs> 했어요. 네.
아, 저희가 이제 준비하시는 동안 지회장님이 깜짝 방문을 해주셨어요. 해주셔서 네, 인사를 또 나누시고.
지회장님 취임하신 지 얼마 지금 안 되셨잖아요.
네.
우선
우리 철원군 지회가 전국의 1등 가는 지회를 만들기로 제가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협조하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뵐 때까지 앞으로 건강하시고 즐거운 인생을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들이 이제 화장도 하시고 드레스도 입으시고 저희가 어머님들의 모습이 많이 궁금했었거든요.
너무 궁금해요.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요?
네, 잠깐 살짝 몰래 들여다봤어요. 네네.
어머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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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다우신데, 예.
어떡하, 너무 젊어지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나이가 몇 살이 젊어지셨는지 제가 잘 감이 안 잡혀요.
진짜.
너무 이쁘시고, 예. 옷도 너무 잘 어울리세요. <laughs>
안에서 잔뜩 이제 긴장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어떻게 변신하셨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제 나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님
예.
네.
나가시면은 여기서 어머 이러면서 <laughs>
예. 예. 예.
맞나요?
자, 일어나세요.
네.
자, 어머님들이 나오세요. 네.
아,
너무 예쁘시죠? 네.
좋습니다.
정말 한 분 한 분 너무 예쁘십니다.
아, 예쁘세요. 아.
얼굴에 웃음이 떠나지 않으시더라고요.
어디서 찍으세요?
네.
<laughs> 지회장님도 네, 지켜봐 주시고 이제 어머니들을 사진을 찍을 준비를 사진 작가님이 해주셨는데 이 오늘 그 스튜디오 촬영은 다 사진 작가님 부부께서 무료로 진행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예쁘게 화장도 해주시고 열심히 해주시는 모습이 정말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예쁘게. 자, 어디서 오셨어요 오늘?
상놀이서요.
상놀이. 상놀이 조금 이따 찍을 때 사진 찍.
드레스 너무 이쁘네. 어머니들 너무 이쁜데요?
자, 어머니 어디서 왔어요? 상놀이. 자, 어머니 어디에 살아요? 상놀이. 그렇구나. 상놀이.
사장님의 그런 센스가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어머니 어디서 왔어요? 상놀이. 아이고 잘한다.
자, 상어.
자, 어머니 어디에서 왔어요? 상놀이.
아, 좋아요. 아.
작가님도 너무 열심히 네, 예쁜 모습 담기 위해서 엄청 노력해 주셨어요.
카메라 한번 보세요. 고개만.
꽃이 예쁜지 어머니 얼굴이 예쁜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카메라.
개나리.
이뻐요, 이뻐요?
옆으로 살짝 갈게요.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어떠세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장이 어디 갔어?
팀장님 보시고요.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같이 어머님들 예쁜 모습을 담기 위해서 같이 저희도 사진 한 장 찍었거든요. 네. 저희도 행복해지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너무 예쁘게 나왔죠.
네네.
네.
아주 예쁩니다.
네.
너무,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찍는 줄 생각 못 하셨죠?
많이 못했죠.
못했지요. 어디다
다른 친구들한테 자랑하고 싶으시죠?
엄들이 너무 행복해하셔서 좀 울컥하셨어요.
너무 좋아요.
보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
어머니 건강하면 돼요.
너무 멋있어요.
너무 예뻐지고 표정도 좋아지시고 막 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희가 오히려 되게 치료를 받는 느낌?
철원에서 미소가 아름다운 어머님들을 만나 뵙고 예, 너무 행복했습니다.
하나, 둘, 셋.
작가님 사랑합니다.